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송해공원은 전국 노래자랑 유명사회자 송해 선생의 처가가 있는 인연으로 2012년 대구 달성군 홍보대사로 임명되면서 송해공원으로 조성되었다고 합니다. 이곳은 유명한 비슬산과 용연사 입구로 볼거리가 많아 계절을 가리지 않고 관광객 발길이 잦은 곳이기도 한데요. 이종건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함께 보시죠. 대구광역시 달성군 옥표면에 자리한 옥연지는 넓이가 여의도 2배에 이르는 아름다운 호수인데요. 풍경만큼이나 예쁜 이름은 옥표면과 인근 용연사에서 한 글자씩 따왔다고 합니다. 송해공원은 전국 노래자랑 유명사회자 송해 선생의 처가가 있는 인연으로 2012년 달성군 홍보대사로 임명되면서 송해공원으로 조성되었습니다. 이곳은 유명한 비슬산과 용연사 입구로 볼거리가 많아 계절을 가리지 않고 관광객 발길이 잦은 곳입니다. 비슬산과 용연사 입구에 위치한 공원은 아름답고 볼거리가 많아 계절을 가리지 않고 많은 관광객이 공원을 가로지르는 백년고와 백세정을 찾는 명소이기도 합니다. 50여 년 전 농업용수를 얻기 위해 만들었는데 2015년 이곳에 방송인 송해 씨의 이름을 딴 송해공원과 옥연지 송해공원 둘레길이 조성되면서 달성군의 새로운 관광 명소로 떠올랐습니다. 달성군 관계자는 앞으로 금굴의 입구에 조형물 설치 및 녹화, 내부 콘텐츠 추가를 계획해 더욱 다양하고 풍성한 볼거리로 옥연지 송해공원의 당당한 랜드마크로 만들어 나가고자 한다고 말했습니다.
곳곳에 자리 잡은 전망대와 흔들 벤치는 쉬어가기에 아주 좋습니다. 공원과 함께 조성된 옥연지 송해공원 둘레길은 옥연지 일대의 자연을 가까이에서 살펴볼 수 있는 생태 탐방로로 송해공원과 둘레길이 생기면서 농업용수 공급을 위해 만들어졌던 옥연지는 새로운 관광명소로 떠오르게 되었습니다. 옥연지 위를 태극 모양으로 가로지르는 백세교를 건너면 둘레길이 시작됩니다. 백세교는 이름 그대로 무병장수를 기원하는 다리라고 합니다. 다리 중앙에는 옥연지의 풍광을 한눈에 볼 수 있는 백세정이 자리 잡았으며 정자 2층으로 올라가 사방을 바라보니 마치 배에 오른 듯한 느낌입니다. 이상으로 실버넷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